백설이 타! 가자!
안녕! 우리는 캠핑장으로 갑니다.
가자!
벤틀러스 지프 최고! 우후! 가자 가자!
캠핑장!
캠핑장이네 와. 안녕하세요. 질주모빌리티의 백설이.
제이피디, 제이피디, 피디.
네. 오늘은 벤틀러스 지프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오늘 같은 날씨, 요즘 같은 날씨 너무나 좋은 자동차예요. 그죠?
그렇죠? 직이죠?
어, 이것도 접히네? 본네트도 열려요. 본네트.
아, 지금 안 잠가놨어요. 요렇게.
음, 열려요. Come on come on. 배터리는 여기 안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배터리 오십 암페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불편한 점이 배터리 분리는 되지 않지만 여기서 충전이 가능하십니다. 배터리 분리 안 돼요.
오십 암페어니까 열 시간?
어, 그 정도 되겠네요.
완전 방전됐을 때 보통은 한 다섯 시간?
음.
전후?
그래서 이렇게 채워주시면 체결이 될 거예요. Windshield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고, 요거는 기본 모델이 있고요. 클래식 모델이 있고, 얘는 하이퍼 모델이라서 좀 고급형 파츠들이 들어가 있어요. 어떤 게 있느냐, 고급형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디자인적이지만 오일 기름통 같은 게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까지 장착되어 있는 하이퍼 모델입니다. 또 신형이 나온다고 하는데 아마 이거보다 조금 더 기능들이 추가될 것 같기는 해요. 어, 색깔도 변경된다고 하네요. 그런데 저 이 카키색이 더 예뻐요.
밀리터리하지.
그냥
근데 더 밀리터리한 게 아마 나올 거래.
어, 진짜요?
예.
바퀴 안쪽에 보시면 서스펜션 굵은 거 들어가 있어요. 방금은 전륜이었고요.
어, 차처럼 다 서스가 들어가 있어요.
후륜이 양쪽 다 있습니다. 뭐라지, 주행 질감, 아까 저 방지턱을 넘어봤는데 전혀 주행 질감이 어색하지 않다는 것. 정말 자동차 같아요. 그리고 시트는 이 인이 앉으실 수 있도록 널찍한 이 인용 시트 장착되어 있고 안전벨트도 있어요.
그리고 깜빡이, 우측, 좌측,
네, 운전자 기준 우측 좌측입니다.
예, 그 크락션.
오, 꽤 커. 지프는 도로를 달리셔야 돼요.
어, 그렇죠. 도로도 달리고 중요한 건 라이트도 있네.
어.
라이트.
도로를 달리는 용도이기 때문에 크락션이 꽤 큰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그리고 헬멧은 써야 돼요. 어, 급하게 안 썼지만 써야 돼요.
급하게 촬영하느라 못 썼지만.
헬멧.
그리고 운전자 입장에서 한번 볼게요. 보시면 여기 핸들이 이렇게 좀 길게 나와 있는 형식이에요. 길게. 그래서 위로 딱 나와 있어서 뭐 주행하시기 되게 편하시죠? 제가 앉아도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왼쪽 브레이크, 그리고 오른쪽 악셀이에요.
차는 한 발로 운전을 하는데 얘들은 양발로 해도 아마 그게 더 편할 거예요.
어. 양발로 하시면 돼요. 근데 뭐 한 발로 해도 편하시면 한 발로 하셔도 돼요.
어, 그렇지, 그렇지. 상관없지.
근데 이게 좀 간격이 멀어요.
어, 근데 지, 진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중립, 후진 모드, 또 단수도 조절이 있어요. 일 단, 이 단, 삼 단.
일단 속도는 이십오 킬로미터로 제한이 걸려 나오는데 그거 이유는 뭐 또 있어요.
아, 엘이디 디스플레이 큰 거 장착되어 있고, 요 배터리 게이지, 내가 달리는 속도, 여기 단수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는 얼마만큼 탔는지 키로가 나오고, 얘는 사십팔 볼트에 천오백 와트.
음, 출력이 좋아요.
출력이 아주 세요. 제가 <laughs> 방금 타다가 옆으로 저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 어, 이거 밀어도 이렇게 진짜 자동차 타는 느낌이에요.
밀어봐야지.
그리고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지금 이 제품을 구매해 주신 분은 어떤 분이시죠?
어, 캠핑장.
캠핑장을 운영하시는 분이래요.
지금 캠핑장에서 핫해요.
핫해요, 핫해.
어, 요런 거를 이제 오시는 고객님들한테 대여나 아니면 이렇게 잠깐 탈 수 있게 체험 요런 걸로도 지금 좋아하죠.
음. 아이들 너무 좋아하겠다.
시, 그런 자연에서 요런 걸 탄다? 너무 좋죠.
그리고 그런 곳은 또 길이 넓고 잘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일단 소장용으로도 시골 같은 데 계시는 분들은 가지고 싶을 거예요.
아, 그래. 차가 뭔가 부담스럽고 하시면.
맞아요. 어.
근데 요 금액대는 어떻게 될까요?
금액대 하이퍼가 사백 얼마죠?
<laughs> 지금 보고 계시는 하이퍼 제품은 사백사십오만 원이에요.
배터리가 큰 용량.
오십 암페어. 금액이 조금 처음에 사실 땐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어요. 그죠?
어, 금액은 저희 설명란에 다시 넣어 놓을게요.
그래도 그리고 팝핀 현주님께서 직접 벤틀러스 본사에 오셔서 구매를 하셨다고 해요. 그분이 이렇게 타는 걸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벤틀러스 지프 자동차 입고되어 있은 지는 오래되었어요. 네, 영상 촬영을 못했네요. 드디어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다음에는 차 없는 도로에서 한 번 더 리뷰를 하도록 할게요. 지금은 캠핑장에 빨리 가져다 드려야 돼요. 배송도 가능하니까요. 부담 없이 문의 주세요. 어디? 질주모빌리티! 어, 오케이, 가자. 벤틀러스 지프.
집이죠.
전동차인가요? 전동 스쿠터인가요?
일단 퍼스널 모빌리티로 들어가요.
아, 피엠으로 들어갑니까?
피엠으로 들어가죠. 어, 바람 많이 부네요.
오,
자, 주차장 어디든 다 잘 가죠. 자, 차도로. 자, 이제 갑니다. 차가 왔죠.
화물차가 실으러 왔어요. 캠핑장으로 갑니다.
빨리 주문 주세요. 이제 사월 중순 말에 입고되니까 수량이 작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 제이피디 같이 가라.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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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제이피디 같이 가세요. 이사님 안녕. 이사님도 같이 가요, 타고.
아, 같이 가라고?
어, 네, 같이 가세요.
여기 실어서 갈까?
네, 가세요.
아, 나도, 나도 가고 싶네.
영영 오지 마세요. 요새야, 내가 그 말을 안 했네. 영영 오지 마세요. 가세요.
자, 사백만 원대의 즐-, 인생의 즐거움을 누리세요.
어, 어른 장난감?
돈은 죽어서 가져가는 게 아니야.
땅에 묻어갈 겁니까?
그래, 즐기세요, 인생을.
배송 잘 부탁드립니다.
네. 와, 좋네, 이거.
오, 사장님 차 좋은 거 갖고 계시네요. 아, 예. <laughs>
수고하십시오. 네.
고생하세요. 저 음료수라도 하나 드리지. 뭐 하세요, 이사님?
사장님, 사장님 잠깐만요.
사장님, 비타 오백이라도. 잘 부탁드려요.